예산봉산면 산촌마을에 전원주택지를 매매합니다. 토지는 보시다시피 길에 붙어 있고 산 쪽으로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. 토지 앞쪽에 구거부지가 있고 깨끗한 냇물이 흐릅니다. 지목은 전인데 경작 흔적은 보이지 않고 오랫동안 휴경지입니다. 숯불 때문에 잘 보이지 않지만 구거 부분에 축대공사가 되어 있습니다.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깨끗한 물이 흐릅니다.
이게 상당히 양이 많네요. 이게 안 말라요? 이게 안 말라, 물이?
안 말랐어.
사시사철 이렇게 흘러요? 예. 산에서 내려오니까 그러구나.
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산 쪽으로 경사가 있습니다. 토지의 면적은 1656제곱미터입니다. 토지의 용도지역은 반은 계획관리이고 반은 보전관리입니다. 토지의 경사는 전체적으로 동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구거가 길게 붙어 있어서 잘 활용하면 멋진 집터가 될 것입니다. 오지인 듯 오지 아닌 산속이지만 접근성은 최고입니다. 토지에서부터 5분이면 30번 고속도로 고덕IC에 접근합니다. 5분 거리에 봉산 행정타운이 있고 10분 거리에 덕산온천이 있습니다. 15분이면 신도시까지 갈 수 있고 거기에 충남도청역이 있습니다.
봉산은 산이 높아서 공기 맑고 물도 좋습니다. 실제로 많은 외지분들이 귀촌해서 여유롭게 살고 계십니다. 예산봉산면 산촌마을에 전원주택지를 매매합니다. 토지면적 1656제곱미터, 매매가는 9,500입니다.